저예요, 저. 혼자서도 잘 먹어요. 예쁜 이 친구는 누굴까요? 찍찍! 저예요, 저. 혼자서 화장실에도 잘 가요. 예쁜 이 친구는 누굴까요? 멍멍! 저예요, 저. 혼자서 장난감도 잘 치워요. 예쁜 이 친구는 누굴까요? 야옹! 저예요, 저. 새근새근 낮잠도 잘 자요. 예쁜 이 친구는 누굴까요? 꿀꿀. 저예요, 저. 모두 모두 사이좋게 놀고 있어요. 예쁜 이 친구들은 누굴까요? 찍찍, 멍멍, 야옹, 꿀꿀. 우리예요, 우리.